참 미국이 상반된 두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하나는 주한미군 철수에 관한 이야기고 하나는 대북전단 살포 금지를 문제삼아 인권 문제 청문회를 연다고 합니다. 먼저 미 합참의장이 왜 주둔하며 지켜주는지를 모르겠다며 발언했는데 이에 대해 엥겔 외교위원장은 12일 주한미군 철수는 바보 짓이라 했고 애덤 스미스 하원 군사위원장은 13일 주한미군 철수나 감축 모두가 반대하고 있다. 이 사람들이 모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한국 정부와 국민 여러분, 주한미군 철수 절대 안 합니다. 미국 행정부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주한미군 철수 여론 번질까봐 부랴부랴 차단에 나선 미국의 모습 재밌네요. <laughs> 아베가 무식하게 저지른 무역보복에 전 국민이 바로 반응했던 한국 국민 모습과 코로나 정국에서 한국이 보여준 모습이 더해져 이를 본 미국의 학습 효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잘못하면 미국도 아베 꼴 난다 그거죠. 불매운동으로 국민의 결집력을 보여준 것이 초강대국 미국의 학습 효과를 확실히 심어주었네요. 저렇게 눈치가 빠르고 약았으니 초강대국 하는 거겠죠. 마크 밀리 미 합참의장이 한국과 일본 같은 부자나라를 왜 파병하고 돕느냐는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한다 라고 말을 하자 곧바로 준비하고 있었다는 듯 미 하원 외교 군사의장이 주한미군 유지는 불변이다 이런 발표를 하면서 선을 확실히 그은 것을 넘어 밀리 의장의 발언이 한국이 주한미군 주둔 필요성과 비용에 대해 의구심을 제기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질까봐 조바심을 낸 것입니다. 미 하원 군사위원장 외교위원장의 주한미군 철수나 감축은 의원 모두가 반대한다 발표를 보면 미국이 원하는데도 지소미아 복구도 안하고 종료 유예 상태를 계속 유지 중이고 방위비 협상도 지지부진인데 한국의 위상이 미국의 어느 정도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미국이 이런 노력을 하지 않아도 한국 정부가 다 알아서 정리를 해주었죠. 그때의 한국 정부와 아주 많이 달라졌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고작 3년이 지났는데 말이죠. 미국의 암묵적인 동의하에 아베가 수출 제재라는 희한한 짓을 벌였고 그 다음 날부터 시작된 일제 불매운동으로 한국인이 어느 정도 결집에 강한지 또 어느 정도 빠르게 여론을 만들고 대응하는지 보았고 지금도 보고 있죠. 이것도 아베나 미국이 적응이 사실 어려운데 성향이 전혀 다른 대규모 집회가 그것도 100만의 시위대가 한 주에 두 번씩 열리는데 치안은 여전히 세계 1위죠. 이런 모습에 적응이 된다면 그게 더 이상할 수도 있어요. 이런 국민 정서가 주한미군 철수나 반미로 연결될 수 있음을 염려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신속하게 주한미군 유지는 불변이라는 발표를 하게 만든 것입니다. 국민이 이렇게 깨어 있으면 어떤 나라도 함부로 하기 어렵습니다. 공화당 하원 의원 크리스토퍼는 대북 전단 금지법을 인권 침해로 규정해 청문회를 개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에서 법안이 가결되기 전 법안이 통과되면 청문회를 개최해 따지겠다고 언급했었습니다. 한국의 내정 문제이고 법안 제정을 문제 삼는 것도 꼴값인데 얼마 전 중국의 홍콩 보안법이나 화웨이에 대해 청문회를 개최한 적이 있듯이 미국의 다른 나라 내정 간섭은 드러내놓느냐 물밑에서 하느냐의 차이일 뿐 오래된 일입니다. 군사적 충돌 위험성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정된 대북 전단 살포 금지에 저 인간이 왜 저럴까요? 지금 모습은 바이든과 관련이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와 공화당은 바이든이 트럼프가 만든 외교 문제를 해결하기 쉽지 않도록 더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란, 중국, 북한, 터키의 최근의 한일을 보면 거의 바이든의 엿먹어보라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만들어 놓은 문제를 해결하자고 바이든이 외교적으로 합의하면 그 합의를 상원이 비준을 해줘야 효력이 발생하고 지금 상원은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럼 크리스토퍼 공화당 하원 의원이 개최하는 대북전단 살포금지 청문회에 어떤 대응을 해야 할까요? 정부나 국회가 나서서 유감을 표하고 성토를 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그냥 꼴값 떨게 놔두면 됩니다. 한국 입장만 전달해주면 됩니다. 미국 행정부의 공식 발표 외에는 일일이 대응하지 않아야 합니다.
감정적 대응은 감정적 대응을 부릅니다. 어차피 바이든이 취임해야 정리되는 일입니다. 지금 미국과 일본이 한국 정부를 국내 사대주의자들을 이용해 압박하고 있지만 북한을 경제 군사력에서 이미 압도하고 있다는 것도, 아베 무역보복이 오히려 한국의 기회라는 것도, 한국 경제가 망해간다는 미리 아는 것이죠. 이용하면 한국에 혼란이 어쨌든 발생하니 이용은 계속하겠지만 손 놓고 볼 수는 없는 것이죠. 주한미군 주둔방위비와 지소미아에 대해서도 기레기들 주장엔 대한민국의 주권이나 국익은 없고 온통 겁먹은 사대주의만 있다는 걸 이젠 알죠. 국민의 불안을 심어주고 갈등을 일으키고 정치적 이득을 보려는 계산만 존재합니다. 이렇게 외세의 압력이 높고 외교적 해법이 제한적일 때 외교 분야에서 국민의 정부 지지는 정부에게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외교 성과를 만들고 약소국 정부가 강대국과 협상에서 양보를 얻어내는 가장 효과적인 무기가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방역이나 경제에서 세계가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연일 1000명대를 오르내리는데도 그렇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가장 한국에 좋은 그림은 1월 초에 열리는 조지아주 상원 결선투표에서 민주당이 일석이라도 되는 것입니다. 상원은 비준하는 곳입니다. 북미 회담이 성과를 내도 상원에서 협조가 안되면 결실을 맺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